안녕하십니까, 난초호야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칠일 화요일입니다. 오후 방송입니다. 열 분을 준비하였습니다. 일 번부터 열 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일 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건 맹맹품 세보입니다. 세보. 자, 세보. 세, 촉수는 세촉입니다. 뿌리는 엄청 좋습니다. 일 번, 일 번은 세보입니다. 맹맹품 세보이고요. 촉수는 세촉입니다. 맹맹품입니다. 크기는 십삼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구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건 뒷대에 이리 잘려 있고요. 그 다음 촉은 여기 이리 딱 돼 있고요. 엄마 촉입니다. 그 다음 촉은 깨끗한 세보입니다. 무늬도 좋고, 자, 이런 식으로 세보 무늬 밴도 까랑까랑하네요. 하긴 맹맹품은 멀리서 봐도 이거 보십시오. 깨끗이 좋네요. 자, 전지촉만 깨끗이 좋습니다. 뒤에 촉은 여기 잘려 있습니다. 그 다음 촉은 여기, 여기에 섬이 있고, 그 다음 나머지는 흠이 한 개도 없는 난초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깨끗이 난초는 깨끗합니다. 자, 맹맹품이고요. 요 입장도 보십시오. 여섯 입장입니다. 여섯, 입장이 여섯 입장입니다. 자, 엄청 상작이라 해야 되나, 뭐 중작이라 해야 되나, 일곱 장 돼야 상작입니다. 네, 여섯 장이고 잎새도 좋고요. 좋네요. 맹맹품 세보, 촉수는 세촉이고요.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 이 번. 이 번은 뿌리 성장 좀 살아있고, 이건 뿌리가 약간 떨어졌네요. 이건 코르시로 칠해놨네요. 요, 자, 성장 좀 다 살아있고요. 자, 얘도 맹맹품 천종입니다. 천종무지. 천종무지. 요 보시면, 자, 무지입니다. 이 번. 이 번은 맹맹품 천종무지입니다. 천종무지고요. 한촉이고, 크기는 칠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구입니다. 자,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천종입니다. 자, 자, 이런 식으로 잎도 좋고요. 좋습니다. 근데 이쪽에 백으로 내가 한 잘 새끼가 모르겠는데 비차 백으로 약간 이리 돼 있는데 뭐 저쪽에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이게 뭐 안되면 제가 한 키워 보려고 갖고 왔는데 나올지 안 나올지는 자세히 모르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 뭐 나오면 좋죠. 나오면 제가 다 키우죠. 그런데 안 나올 깁니다. 뭐라 안 나올 것 같는데 모르겠습니다. 나올 낀가 안 나올 낀가. 또 나온다 했는데 안 나오면 그것도 큰일이고. 하여튼간 백울로 약간 이런 식으로 있어서 제가 가져왔습니다. 일단 천종무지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기에 상처가 조금 있고요. 아, 이걸 뭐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하여튼간에 이거 이, 뭐, 뭐, 하여튼간에 좀 뭐, 뭔가 이, 그 중간에 좀, 좀, 이, 뭐, 그 아롱이 비슷하게 이리 싹 들어가 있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이 번 천종무지 한촉에 금액은 이십사만 원입니다. 삼 번 뿌리 깨끗하고요. 깨끗한 성향 좀 살아있고요. 네, 자마당에 달려 있습니다. 자마도. 그리고 이것도 맹맹품 건, 어, 맹건보입니다. 맹건보. 자, 맹건보. 삼 번. 삼 번은 맹맹품 <clears throat> 맹건보입니다. 맹건보. 황색이 잘 들어간 맹건보 한 촉이고요. 크기는 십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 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맹건보 하여튼 황색이 잘 들었네요. 입장 한 개 탄 적 없고, 자, 음, 또 맹건보 이것도 잘 키워나면 좋습니다. 난초가. 자, 예, 보십시오. 황색이 잘 들어가죠. 깨끗한 하네요. 맹건보. 자, 맹건보 깨끗합니다. 한, 이것도 잘 키워나오면 어, 보기는 좋습니다. 자, 삼 번 맹건보 한 촉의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 십 번 뿌리, 사 번 뿌리도 괜찮고요. 자, 괜찮습니다. 자, 서반입니다. 서반. 서반 잘 들어간 서반입니다. 벌브 하나 있고요. 사 번, 사 번은 서반입니다. 서반이고요. 한 촉에 일 벌브 있고요. 크기는 십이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서반이 이런 식으로 잘 들었습니다. 잘 들었고요.
이런 식으로 잘 들어있습니다. 서반이 다 오가져 갖고 여도 서반이 들었고 여도 서반이 잘 들어있는 난초입니다. 저 치마 잎에도 서반이 이런 식으로 잘 배같이 잘 오가져 갖고 항색도 잘 나고 있는 서반입니다. 이거 잘 오가져 있는 게 여기, 야, 이 벤이 틀어져 갖고 오가져 있는 게 이 장난 아니네요. 이거 보십시오. 배같이 돼 갖고 서반에 벤도 좋고요. 자, 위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서반이 잘 들었습니다. 아, 색깔도 잘 나오고, 여기도 밑에도 서반이 약간 묻혀갖고 있네요. 자, 치마 옆에 여도 서반이 잘 묻혀가 있고요. 자, 사 번 서반 한쪽에 일 벌브의 금액은 구만 원입니다. 오 번 뿌리 성장 좀 살아있고요. 자, 다 살아, 거의 살아있고 약간 탄해상 있는데 이쪽에, 근데 이쪽에는 성장 좀 다 신화뿌리는 성장 좀 다 살아있습니다. 자, 얘는 복륜인데, 자, 복륜인데, 자, 이런 식으로 새카만 복륜입니다. 자, 난초 이야기 해 드리겠습니다. 오 번. 오 번은 자복륜입니다. 자복륜, 자봉, 자복륜이라 해야 되나, 자삼반복륜이라 해야 되나, 하여튼 간에 자복륜이고요. 촉수는 세 촉입니다. 크기는 십삼 센티미터에 넓이는 일 센티미터입니다. 자, 이걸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이 뱅이 아닙니다. 자색이 들어간 복륜입니다. 여기서도 복륜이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이 복륜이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이거 보십시오. 복륜에서 이런 식으로 자색으로 바뀌는, 바뀌는 난초입니다. 여기도 좀 종자가 기현 종류 이어 보십시오. 이어서 이 복륜에서 이런 자색으로 들어가는 종자입니다. 여기, 여기도 보시면, 자, 삼반 복륜같이 이어서 자색으로 쫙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이제 보시면 이런 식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촉수마다 이런 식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복륜에서 이 복륜이 보이시죠? 복륜에서 이런 식으로 복륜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자색으로 바뀝니다. 자, 삼방 복륜, 삼반 복륜 같이도 이런 식으로 바뀌어 갖고 있는 난초입니다. 좀 저번에 옛날에 한번 팔고 또 요번에 또 이 새촉이 있어서 제가 가져왔습니다. 자복륜입니다. 자, 자, 자세히 봐, 보셨는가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자세히 복륜에서 이런 식으로 탄 게 아니고 이런 자복륜입니다. 저도 그때 뭐 탄 줄 알았더만은 그때 구독자님하고 이런 식으로 자복륜입니다. 자, 오 번 자복륜 세촉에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 육 번 뿌리 약간 탄현상 있는데 뿌리는 자 좋고요. 자, 여기 보십시오. 성장점도 다 살아있고 자마도 여기 한 개 붙어있고 이쪽에도 두 개 붙어 있습니다. 얘는 오리지널 금계입니다. 금계 금계입니다. 자, 육 번 육 번은 금계 노코입니다. 금계입니다. 금계. 자, 노랗습니다. 한쪽에 일 자마 있고요. 크기는 십삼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팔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멋있습니다. 노랗게. 여도 참 노랗게 밴도 약간 까랑까랑하고 여도 잘 들었습니다. 자, 금계가 노랗게. 에, 이거는 금계 아니라도 금계네요. 좀 딱 금색이 쫙 나는 게 노랗게 잘 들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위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난초를 가져왔으니까 기분이 좋네요, 제가. 자, 여기 보십시오. 노랗게 색깔은 엄청 좋습니다. 자마도 한 개 붙어 있습니다. 자, 노랗게. 이리 봐도 노랗고 저리 봐도 다 노랗습니다. 금계입니다. 오리지널 금계 놓고입니다. 육, 육 번 금계 놓고 한 촉에 일 자마에 금액은 삼십만 원입니다. 칠 번 뿌리. 자, 네 가닥 있고요. 두 촉이고요. 자, 백색 금, 뭐, 뭐, 뭐. 백색이고 노코라 해야 되나. 이런 식으로 들었습니다. 난주 또 다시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뿌리는 괜찮습니다. 칠 번, 칠 번은 백색. 아, 이거 뭐 이래야 되나. 대복도 아니고, 삼반이 들었어. 삼반이 대복도 아니고. 아이고, 하여간에 모르겠습니다. 애매모호합니다. 제가 보기에. 하, 정확하게 제가 이야기를 해드려야 되는데 애매모호합니다. 하여튼간에. 뭐, 하여튼, 복륜도, 복륜에서 삼반, 삼반이 들어갔고, 또 금계는 아니고, 또 금색은 아니고, 참 애매모호. 대복륜도 또 보면 아니고, 하여튼 애매모호합니다. 자, 그렇게 보면 모르겠습니다. 하여튼간에 일단은 촉수는 두 촉이고요. 어, 크기는 십삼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팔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백색에 이런 식으로 복륜이 들어가 있습니다. 복륜이 밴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약간 넘치는데 이런 식으로 이거는 복륜식으로 들었고요. 자, 이거는 복륜식으로 들었고 이런 식으로 복륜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또 약간 산반성을 무고 있어서 이거는 또 산반성을 약간 무고 있습니다. 백색 뭐 뭐 금계는 아니고 뭐 흰금 흰 뭐 뭐 모르겠습니다. 하여튼간에 이런 식으로 또 산반에 또 들어가 있고요. 넘치긴 넘쳤는데 복륜에서 호복륜에서 이리 넘치긴 넘쳤는데 산반도 들어가 있고, 하여튼간에 이거는 잎이 잘렸습니다. 그래, 이는 뭐 대, 이거 정확히 보고 구독자님들이 판단해야 되겠습니다. 저는 좀 하, 말로 똑띠 모르겠습니다. 경력이 작아서 그런가 뭐 경력이 많아서 그런가 자세히는 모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좀 희한한 종자이네요. 산반도 산반성으로 산반도 들었고 복륜이 넘쳐갖고 대복륜으로 들었고, 이는 또 금계식, 금계식으로 막 들었는데 금계는 아니고요. 하여튼간에 구독자님들이 보시고 판단하십시오. 칠 번 그냥 백색 두 촉에 백색 할게요. 백색 두 촉에 금액은 십일만 원입니다. 팔 번 뿌리. 자, 지난해는 깨끗하고요. 이쪽에는 이런 식으로 어, 뿌리 좀 잘라야 되겠습니다. 이거는 가져가시는 분은 뿌리 잘라고요. 종대 하나 있고요. 이거는 어, 금계 산반식으로 중투가 약간 들은 중투가 들었습니다. 각을 쓰고 금계 쪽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가져가시는 분은 좀 잘라야 되겠습니다. 뿌리가 너무 깁니다. 팔 번 팔 번은 삼반중투입니다. 삼반중투 약간 금색깔이 나는 삼반중투고요. 한쪽에 일 벌브 있고요. 크기는 칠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오입니다. 어, 벌브도 한 개 있습니다. 쫑대라 해야 되나 벌브라 해야 되나 있고요. 자, 보십시오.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금계식으로 쫙 들어가 있지요. 이런 식으로 금계중 뭐 이런 식으로 금계식으로 쫙 항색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항색이. 자, 위에서 자, 제가 한번 붙여볼게요. 자, 여기서 항색이 잘 붙이지요. 항색에 여기 녹이 삭삭삭삭 들어가 있고요. 얘는 혹시나 금계로 빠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삼반중투 이런 식으로 금계로 빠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난초는 또 정말 노랗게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밝게 노랗게 좋지요. 팔 번 삼반중투 한쪽에 일 벌브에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구 번 뿌리 깨끗이 좋습니다. 깨끗이 구 번 뿌리 좋고요. 저도 색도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서반입니다. 자, 밑에서부터 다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구 번, 구 번은 서반입니다. 한 촉이고요. 크기는 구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호피반으로 이렇게 남아 있었습니다. 무늬가 이런 식으로 작게. 근데 요번에 서반으로 완전히 황색 서반으로 완전히 빠져버렸네요. 이거 보시면 여기도 보시고 여기도 치마입에도 완전 황색 서반으로 완전히 빠져버렸습니다. 야, 서반이 황색 서반으로 완전히 밴도 약간 짝배네. 야, 발전을 많이 했네요. 밴을 한번 보십시오. 야, 아까 바다식으로 둥근 밴입니다. 이런 식으로 서반이 잘 들어갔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위에서 자, 한번 보여드리고 서반이 잘 들어갔지요. 이거는 호피반인데 이거는 서반으로 나왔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깨끗이 황색 서반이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자, 구 번 서반 한 촉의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 아니, 한 촉이 아니고 죄송합니다. 두 촉입니다. 두 촉, 두 촉, 두 촉입니다. 두 촉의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 열 번 뿌리 깨끗이 좋습니다. 잘 내려갔는데 여기 한 개 잘려 있고요. 자, 삼 반에서 서삼반이 나왔네요. 서삼반 깨끗이 나왔고요. 삼 반입니다. 항상 삼 반에서 서삼반이 나왔습니다. 열 번, 열 번은 서삼반입니다. 한 촉에 일시나 있고요. 크기는 팔 센티미터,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삼 반이에요. 그대로 쫙 오고 저거 삼 반이 쫙 들었고요. 이것도 삼 반이 쫙 들어있지요. 예, 양쪽 입장마다 다 들어가 있습니다. 다. 근데 이거는 서삼반으로 딱 올라오네요. 서삼반으로 좋게 올라옵니다. 자, 이쪽에서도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서삼반이 잘 올라오고 가까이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도 다 호식으로 잘 들어갔고 잘 들어갔고 잘 올라오고 있는 난초입니다. 자, 음, 노코식으로도 천도고 있네요. 자, 열 번, 열 번 서산반 한쪽에 일신하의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 이걸로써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 그리고 난초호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